우수근의 한중일 타임즈. 급박하게 변해가는 한중일 동북아 정세를 이해하기 쉽게 풀어주는 분이죠. 우수근 콘코디아 국제대학교 대외교류 부총장 지금 연결돼 있습니다. 자, 우수근 부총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우수근입니다.
예. 아니 저는 오전에 방송국 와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부총장님.
네.
제가 우수근 부총장님하고 통화한 지가 원래는 이제 일주일 전이잖아요.
네.
<laughs> 그런데 한 며칠 전에 통화했던 것 같은데 벌써 또 일주일이 이렇게 지나가서 참, 예, 이거 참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예.
예. <laughs>
아니 그나저나 부총장님, 아니 이게 사실이면 정말 좀 충격인데 그 중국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초기인 그 올해 1월부터 그 자국 언론을 조작 통제한 증거가 담긴 문건, 이 문건 수천 건이 공개됐다고 뉴욕타임즈가 이제 보도를 했더라고요.
네. 예. 예.
자, 이게 좀 어떤 내용인지 한번 좀 짚어주시죠.
네. 아무래도 언론 통제를 하는 국가이다 보니까 이것이 사실인지 어떤지 모릅니다만 이와 같은 이야기가 들려 나오는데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의 뉴욕 타임스에 의하면은 중국이 지난 1월부터, 즉 코로나19 초기부터 중국의 언론을 조작해가지고 중국 정부의 비판적인 내용은 가능한 한 삭제하고 중국 정부의 활동을 옹호하는 글은 가능한 한 대대적으로 눈에 띄게끔 해왔다라는 것입니다. 네. 예를 들면은 정말 자신들에게 불리한 언론 같은 경우는 가능한 한 국민들이 볼 수 없게끔 신속하게 삭제하도록 했고요. 그다음에 댓글 부대도 동원시켰다는데 건당 수고비를 지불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중국 정부의 코로나19 대처 방법이 옳았다, 잘하고 있다라는 옹호글을 보내면 약 중국어로 400자 정도를 쓰면은 160위안, 우리 돈으로 건당 27,000원 정도를 주었고요.
예. 아, 진짜입니까?
그다음에 예, 중국 정부에 대해서 비판적인 글을 발견을 해서 신고를 하면은 건당 약 420원 정도. 그다음에 중국 정부가 잘하고 있다라는 것을 좋아요라고 공유를 누르면은 건당 우리 돈으로 약 85원 정도를 지불했다고 하는데 여기에는 추정컨대 뉴욕타임스 기사에 의하면은 중국의 수십만 공공기관이라든가 공무원들이 동원됐을 것이다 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예.
네.
음.
아니 뭐 이러다 보니까 이 시점에서 그 요즘 나오는 코로나19 그 신규 확진자 수도 그렇고 또 백신 관련 뉴스도 그렇고 뭐 어떻게 뭐 중국발 뉴스들을 신뢰를 해야 될지 이것도 좀 의문이 드네요, 이제.
중국 정부가 그것을 극복해야 될, 스스로 극복해야 될 과제입니다. 아무리 총량 경제가 잘 나가고 있다 하더라도 뭐 주변 국가라든가 글로벌 사회에서 전혀 신뢰받지 못하고 불신받고 지탄받는다면은 자신들 체면도 말이 아니고 또 국제사회에서 어떻게 깊이 있게 중국과도 교제를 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은 바로 이와 같은, 물론 자국이 놓여있는 상황이 그만큼 쉽지 않다. 인구가 너무 많고 땅이 너무 넓다. 그것 때문에 자기들만의 고육지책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국제사회와 너무 동떨어져 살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중국 정부가 잘 극복해 나가지 않으면은 정말 쉽지 않겠죠.
네. 중국이 이런 걸 알면서도 계속 이러는 이유가 이게 체제가 달라서 그런 것 같아요. 진짜 공산, 예, 예,
가장 근본적인 것은요. 체제가 다르다라는 것은 방법이고요.
음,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만큼 쉽지 않아서 그래, 살기가요. 무슨 말이냐?
예, 예,
우리도 인구가 5천만 정도밖에 안 되는데 사람마다 저마다 주장이 다르고 다 욕심이 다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중국은 개인주의에 철철 넘치는 사람들이 14억 수천만에 이릅니다.
아, 개인주의.
땅덩어리가 너무 넓고 인구가 너무 많다 보니까요.
예.
효과적인 통치가 되지 않는 거예요. 늘 자기들 욕심, 자기 문제. 그러니까 불량심, 짝퉁, 남들이 죽건 다치건 어떻게 국가 이미지가 상하건 말건 자기들 돈벌이, 자기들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하긴 뭐 우리나라도 지금 뭐 인구가 5천인데도 다들 이해관계가 다르다고 말씀하셨지만은 아까 저 일부 때 그 가수 유승준 씨 타임머신 애드립 쳤다가 그 저 게시판에서 욕 좀 많이 먹었어요, 저.
네.
예, 그 공인이 돼가지고 각수 씨 그 무슨 있지도 않는 타임머신 표현을 쓰느냐. 예, 그리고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면 되지 않, 미워하지 말라 이런 얘기가 있지 않냐. 이런 걸로 이제 욕도 <laughs> 먹었는데, 근데 뭐 다들 이제 주장이 또 다 다를 수 있고 하니까. 예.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이건 좀 다른 내용인데요. 그 텐센트와 함께 그 중국의 민간 대기업 투톱 중에 하나죠.
네.
바로 그 알리바바의 마윈. 마윈을 이 뭡니까? 중국 정부가 옥죄고 있다고요? 왜 중국 정부가 왜 마윈을 옥죄입니까?
예를 들면은 그 마윈 한 사람, 알리바바 하나가 미워서만은 아니거든요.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기업이 잘 되고 기업이 잘 돼서 세금을 딱딱 잘 내면은 마윈이나 알리바바는 세금을 잘 내니까요.
예, 예.
그러면 자기들도 나쁠 게 전혀 없지만 이것이 바로 금방 말씀드렸던 중국만의 인구가 너무 많고 땅덩어리가 너무 커서 통치하기가 쉽지 않은, 늘 분열되고 늘 딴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그래서 더 강하게 통치하려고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초고도 복합 비만증 환자와 같은 규모를 갖고 있는 중국만의 <laughs> 초대국병인 것이죠.
전혀 없죠. 예.
초고도 비만증 환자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초고속 뭐요? 저기 부총장님 다시.
초고도 비만증, 복합 비만증 환자. 덩치가 예를 들면은 덩치가 큰 사람들은 사람들이 두려워서 건들지를 못하죠.
예. 예.
하지만 그분들은 안에 다양한 복합 합병증이 더 위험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초고도 비만이신 분들은 그렇게 주장할 수 있어요. 뭐냐면 내가 먹어서 찐 게 아니라 체질이 이래서 병원 다니고 있다고 이러면 어떡하실 겁니까?
그런 분들은 정말 안타까운 것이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 그러니까 자기 관리를 못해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내부의 병이 있듯이 중국도 외부에서는 중국 점점 커지니까 함부로 할 수 없지만 커질수록 내부에 이와 같은 다양한 이질적인 요소가 생기는 것이죠.
예.
이번에 알리바바 마윈 같은 경우도요.
예, 예.
중국 대국을 보면요. 대국을 바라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결국은 이것은 마윈이라든가 알리바바의 한 개별 기업을 손보려는 것이 아니라 빡 잡으려는 자하고 잡히지 않으려는 자의 숙명적인 대결에서 나온 것이죠.
예.
즉
아니 뭐 마윈이 뭐 범죄자입니까? 뭘 잡히지 않으려고 해요?
기업들은 무한 성장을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은 또 그만큼 계속 성장하지 않으면은 기업은 도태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아, 예. 그렇죠. 예.
그 기업은 계속 성장해야 되는데 성장하다 보면은 그 정치 권력을 경제 권력이 누를까 봐 또 정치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들은 두려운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도 대기업과 정부 간에 항상 긴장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중국 같은 경우는 일당 독재 권위주의 국가인데 경제가 권력이 점점 커지면서 마윈이 너무 불합리하게 규제를 한다. 이건 너무 낡은 규제다라는 입바른 얘기를 하니까요.
예. 예, 예.
다른 기업들도 마윈을 지지하게 되고 그러면 중국의 정치 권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혼란이 올 수 있으니까.
마윈한테 몇 번이나 경고를 준 것이죠. 그러지 마. 너무 욕심 피우지 마. 하지만 기업이 성장하지 않으면은 기업은 의미가 없고 또 도태되는 거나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결국은 꽉 쥐려는 정치 권력에 비해 성장을 계속 하기 위해서는 잡히면 안 되는 그 경제 권력 사이의 긴장 관계가 돌출될 것인데 아마 그 우리와 같은 자유민주주의 일반 국가와 달리 중국은 권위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조금 더 다른 방법으로 우리네 기업과는 또 다른 방법으로 양자가 타협을 하면서 중국 특색의 기업관이라는 것이 나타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런 게 이제 또 뭐 화웨이 같은 회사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 중국 정부에서는 그 시진핑 주석은 아예 그래서 마윈이라든가 중국 기업들한테 지금 경고를 함과 동시에 가이드라인을 내보내고 있는데요.
음,
애국 기업이 돼야 된다. 과거 중국도 많은 애국 기업가들이 나타나서 기업이 흥하는 것도 좋지만 궁극적으로 국가가 망하면 그 기업도 쉽지 않게 되기 때문에 먼저 국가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그런 식으로 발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면서 애국 기업관을 대대적으로 강조하고 있죠, 지금.
어, 음. 아니 그런데 이제 뭐 중국 정부가 이제 뭐 국제 협력을 강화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와중에 중국의 기업을 뭐 소유한다거나 또 건드리게 되면은 뭐 세계적으로 국내외 쪽으로 뭐 되게 또 비판을 계속 또 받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계속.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죠. 중국은 지금 미국이 보호무역주의로 가고 미국이 기존의 자본주의 질서를 많이 흔들고 국익 우선을 하니까 얼씨구나 하면서 자기들이 자유무역으로 가겠다, 국제 그 시장 경제 질서를 옹호하겠다라고 계속 얘기해 왔는데 이처럼 기업을 건드린다라는 식으로 들리게 되면 국내로부터 엄청난 반발과 비난을 받을 것 뻔히 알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내부 속사정은 그만큼 더 심각하다.
네, 그렇네요.
이대로 놔두면은 중국 공산당 집권이 쉽지 않게 될 것이다. 자본주의 사회처럼 기업이 천방지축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그 우려 때문에 이 기회에 서구 자유주의 민주주의 기업관으로 가려면 그렇게 가고 이 넓은 중국 시장에서 과실을 타려면은 중국식 기업 운영관을 받아들여.
음,
이것은 우리가 가끔 그 중국 정부가 외국 기업들한테 너무 과도하게 규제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외국 기업뿐만 아니라 중국 기업도 이렇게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중국 시장에서 기업을 하려면은 중국 정부의 위해가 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돼.
그렇네요. 음,
이것을 아예 똑 부러지게 가이드라인으로 제시하기 위해서 지금 강하게 나가고 있는 것이죠.
참 우리 부총장님 말씀하셨지만은 뭐 중국만의 뭐 특색은 당연히 있겠지만은 그 특색이 계속 이렇게 문제로 제기가 된다면은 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을 언젠가는 좀 중국도 깨닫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도 드는데 뭐 체제가 다르니 뭐 이해가 안 가는 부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일반적인 자유민주주의와는 다른 방식으로 가지 않으면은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사회주의라든가 민주주의와 다른 방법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제가 똑부러지게 명확하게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페이스북에 한중일 윈윈 클럽, 한중일 윈윈 클럽이라는 것을 최초로 또 만들었습니다.
네. 아,
페이스북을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깨알 선전. <laughs>
우수근의 한중일 TV에 또 하나의 또 코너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유튜브이고 이제 페이스북, 페북에다가 네, 한중일을 함께 다루는 것은 처음인데 한중일 윈윈 클럽, 한중일 윈윈 클럽.
예, 예. 아, 페북에. 아,
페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또 출경대를 통해서 또 이렇게 페북 홍보까지 하시는 우리 부지런한, 예, 멋진 열심히 진짜 열심히 뛰시고 계십니다. 우리 우수근 부총장님. 자, 오늘 말씀은 좀 여기까지 듣고요. 또 다음 주 또 한 2, 3일 지나면 다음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우수근 콘코디아 국제대학교 대외교류 부총장과 함께했습니다.